이정후는 오늘 워싱턴 내셔널스와의 경기에서 또다시 안타를 기록하면서 6경기 연속 안타를 폭발시켰습니다. 타율 2할 88푼이 깨지면서 걱정을 하던 것도 잠시 이정후는 최근 다시 한번 매경기마다 안타를 기록하는 맹활약을 펼치며 팀 내 최다 안타를 기록하게 됐는데요. 이정후를 막기 위해 워싱턴 수비수들은 최선을 다했지만 결국 실패하면서 샌프란시스코가 워싱턴을 상대로 위닝 시리즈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그 자세한 활약을 바람의 손자TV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정후가 소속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26일 미국 워싱턴 DC의 내셔널스파크에서 열리는 2025 메이저 리그 정규 시즌 워싱턴 내셔널스와의 원정 3차전에 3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합니다. 이정후가 상대할 워싱턴의 선발 투수는 마이클 소카인데이 선수는 2019년에 올스타 경기에서 선발로 나올 정도로 대단했던 선수입니다. 19년에 애틀랜타에서 13승 4패를 기록하며 엄청난 주목을 받았던 선수인데 이정후는 이런 소카를 상대로 6경기 연속 안타에 도전하게 되죠. 이정후는 지난 20일 캔자스 시티와의 경기부터 5경기 연속으로 안타를 폭발시키면서 다시 한번 서서히 타격감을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직전 경기에서 이정후는 4회 초 워싱턴의 선발 투수인 제이크 체인지업을 정확하게 공략해내면서 깔끔한 우전 안 한타를 만들어내면서 5경기 안타에 성공했습니다. 이날 샌프란시스코 타선 중에 어빈의 공을 제대로 친 타자는 이정후 포함 딱 2명밖에 없었기에 워싱턴에게 최종 0대3으로 패배를 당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어쨌든 이정후만큼은 최근 타격감이 올라왔다는 걸 여실히 증명하는 깔끔한 안타로 오늘 경기를 더욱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최근 이정후를 상대하는 투수들은 마치 짠 듯이 이정후의 바깥쪽을 공략하는 모습이었는데 오늘 소로카가 역시 마찬가지 전략으로 나왔습니다. 2회 초 첫 타석에서 초구를 바깥쪽 직구로 던졌는데 이에 이정후는 즉각 반응하며 파울로 커트를 해냈습니다. 그리고 2구에도 살짝 바깥쪽으로 슬러브를 던졌는데 이를 이정후가 쳐내면서 파울 지역으로 멀리 날아갔습니다. 그런데 이걸 워싱턴의 좌익수 알렉스 콜이 전력 질주를 하더니 잡아내버렸죠. 이정후가 다음 공을 무조건 칠 수도 있다는 불안함 때문인지 몰라도 있는 힘을 다해 쫓아가 이정후의 파울볼을 낚아채는 모습이었는데요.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알렉스 콜은 이후에 다른 타자들의 공을 수비할 때에는 엉성한 모습을 보이면서 홈런과 안타를 허용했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내려둬도 안타와는 상관없었던 이정후의 파울볼은 안간을 다해 잡아내더니 아슬아슬하게 담장을 넘어가는 샘어프의 공은 놓쳐버렸거든요.
괜히 워싱턴 선수들이 이정후만 집중 견제한다는 말이 나온 것이 아닙니다. 3회 초에서 워싱턴은 이정후의 안타성 타구를 호수비로 잡아내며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소카의 높은 직구를 이정후가 그대로 때려내면서 왼쪽으로 강하게 날아갔는데 이를 워싱턴의 3루수가 백핸드로 잡아내면서 아쉽게 아웃을 당하고 말았죠. 현재 해설자는 3루수의 수비에 깜짝 놀라면서 이정후가 안타를 도둑 맞았다는 표현까지 사용할 정도였습니다. 오죽하면 경기를 해설하던 해설자마저도 워싱턴 수비수들의 집중력이 들쭉날쭉합니다. 이정후의 타석에서는 놀라울 정도의 수비를 보여주더니 다른 타자들을 상대로는 방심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샘허프의 공도 충분히 잡을 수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놓치면서 홈런을 허용했죠. 확실히 이정후가 모든 팀들의 경계 대상으로 등극한 것 같습니다라며 유독 이정후의 타석에서 수비수들이 좋은 수비를 보여준다고 평가했죠. 그러나 이정후의 타격 타이밍이나 선구 안에는 문제가 없다는 것이 현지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이었는데요. 메이저 리그의 한 타격 전문가는 이정후는 오늘 경기에서 아직까지 안타가 없지만 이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어제와 달리 동료들이 점수를 내줬고 이정후의 컨디션도 나쁘지 않아 보인다. 이정후에 맞춰서 시프트를 발동한 워싱턴의 수비가 효과를 봤지만 세 번째 타석부터는 이야기가 달라진다. 선발 투수는 지치고 이정후는 더욱 날카로워질 것이다라며 이정후가 오늘 경기에서 안타를 칠 확률이 높아 보인다고 분석한 겁니다. 그리고 이 분석은 그대로 들어맞았습니다. 6회 초 세 번째로 소카를 만나게 된 이정후, 이번에 선두 타자로 나선 이정후는 이미 소카에 대한 분석이 다 끝났다는 듯 공을 여러 개 보지도 않았습니다. 소카의 초구를 그대로 받아치면서 시속 100마일짜리 총알 타구를 만들어냈죠. 이정후의 타구는 시원하게 우중간을 뚫었고 그렇게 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며 상승세를 증명해냈죠. 현지 해설자는 이정후의 초구 안타를 보고 이정후의 세 번째 타석 초구부터 휘두릅니다. 잘 맞은 타구 우중간을 뚫고 나갑니다. 이번에는 이정후가 워싱턴의 수비를 이겨냅니다. 이전 타석에서도 컨디션이 나쁘지 않았던 이정후 6경기 연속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소카의 초구를 완벽하게 노렸습니다라며 이정후가 워싱턴의 집중 견제를 뚫어내는 시원한 안타를 만들어냈다고 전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현지 팬들 역시 환호하면서 이정후 역시 이정후가 안타를 쳤다. 소카가 이정후에게 분명히 당할 줄 알고 있었다.
6경기 연속 안타. 이정후가 워싱턴을 상대로 모든 경기에서 안타를 쳤다. 여기에 홈런까지 쳐주면 완벽한데 기대해도 될까? 이정후의 상승세가 무섭다. 홈보다 원정에서 더 강한 것 같다. 일주일 동안 매일 안타를 쳐주니까 볼맛이 난다. 등등 이정후의 계속된 안타 행진을 보고 기분이 좋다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죠. 일루를 밟은 이정후가 후속 타자의 안타에 힘입어 홈베이스까지 도착할 수 있었다면 참 좋았겠지만 이정후 다음으로 타석에 오른 플로레스가 허무하게 병살타를 치면서 이 기회는 무산됐습니다. 최근 현지의 메이저 리그 분석 방송에서는 이정후의 특이점 중 하나가 바로 220타석 가까이 소화하면서도 병살타가 단 한 개도 없었다는 점에 집중했는데요. 이는 규정 타석을 채운 타자들 중에 탑 3에 해당하는 기록으로 이정후는 KBO 시절부터 병살타를 잘 치지 않기로 유명했습니다. 2022년에는 627타석 중에 병살타 10개로 겨우 1.59%밖에 안 됐고 메이저 리그 진출 직전인 2023년에는 387타석의 병살타 1개를 기록했죠. 메이저 리그의 한 타격 전문가는 그 이유에 대해 이정후가 병살타를 치지 않은 이유는 정확한 타격 스킬에 있다. 기본적으로 이정후는 삼진도 잘 당하지 않는다. 그만큼 공에 대한 판단이 정확하다. 추가로 이정후는 스피드도 상당히 빠르다. 리그 최고 수준에는 살짝 못 미치지만 땅볼을 치고도 병살을 잘 당하지 않을 정도는 된다. 그 결과가 병살타 0개다라며 이정후의 선구안 타격, 스피드 등을 모두 칭찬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메이저 리그에서 시즌 내내 병살타를 한 개도 치지 않은 선수는 역대 단명인데 가장 최근은 2018년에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에서 뛰었던 맷 카펜터입니다. 이정후가 남은 시즌 동안 병살타를 치지 않는다면 역대 5번째로 이 기록을 달성하게 되는 거죠. 샌프란시스코의 다른 타자들도 이정후 같았다면 좋았겠지만 그만큼 사실 병살타를 치지 않는 게 힘든 일이라는 뜻입니다. 플로레스도 병살타를 치고 싶어서 치지는 않았을 테니까요. 샌프란시스코 타자들은 이정후의 안타 이후로 제대로 된 타격을 하지 못하면서 점수는 3점에서 더 이상 늘지 않았습니다. 야스트렘스키만이 워싱턴 선수들의 수비 실책으로 인해 한 차례 진로했을 뿐 이외에는 아무도 안타를 추가하지 못한 건데요. 샌프란시스코는 서부 지구에서 먼저 승리하면서 다저스와의 승률 차이를 더 좁히게 되었고 여전히 선두 경쟁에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이는 샌프란시스코가 지난 시즌에는 4위를 하면서 플레이오프를 진출할 수 없었지만 올 시즌 이정후 효과를 제대로 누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샌프란시스코의 가을 야구 그 이상을 당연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날 경기 마지막에 멜빈 감독의 이해할 수 없는 결정으로 마무리 투수 워커를 올렸다가 팀이 동점 내지 역전패를 당하기 직전까지 몰고 가면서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하게 했습니다. 최종 3위로 승리를 했지만 중계진도 멜빈 감독의 여러 결정들이 팀의 불안 요소가 되기도 한다라면서 꼬집어 말하기도 했습니다. 아직 1도 치르지 않았는데 이정후는 2번부터 4번까지 타순이 변경되고 있고 부진한 타자들에게 특명을 내리지도 못하면서 마냥 기다리고 우기고 있습니다. 하루 빨리 팀 타선이 다저스처럼 안정감을 찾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정후가 7월 전에 꼭 타율과 타점에서 라모스를 이기고 올스타전에 출전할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